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나와 관계된 모든 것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삼저주를 없애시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하시며 성령 하나님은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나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창세기 3장의 근본 문제로 인생에 찾아온 영원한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근본 해결책으로 주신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언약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음을 확신하고 염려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답과 갱신 그리고 기회를 찾게 하옵소서. 하늘 보좌와 소통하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하시고 나의 오직 유일성, 절대의 헌신을 통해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지금 나의 가장 안 좋은 시간은 도리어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며 참된 길, 진리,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찾는 가장 좋은 시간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이 나에게 각인, 뿌리, 체질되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천명을 절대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는 삶의 이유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절대 여정을 속에서 맥추절의 참된 감사를 회복하여 정확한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절대 목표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